형쌤입니다. 2024학년도 수능 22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함수 fx가 x3승 플러스 이렇게 시작한다는 얘기죠. Fx가 fk- 곱하기 fk 플러스 1이 0 미만을 만족하는 정수 k는 존재하지 않는다. 존재하지 않는 경우로 생각하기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이거에 대우명제를 갖고 할까요? 그러면 존재하는 경우는 여집합이니까 fk-1 곱하기 fk 플러스 1이 0 이상이다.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항상 이걸 만족한다 지금 그 얘기죠. 그러면 3차함수라 그랬고 또 미분계수값 f'-4분의 1하고 f' 4분의 1의 값이 다 음수다 그 얘기죠. 그러면 감소 구간이 있다 지금 그 얘기죠. 감소 구간이 있다. 그럼 그래프의 개형이 3차함수니까 이런 그래프 모형은 아니라는 얘기죠. 그러면 3차함수가 이것이 이렇게 이런 식의 그래프라는 얘기죠. 여기서 감소 구간이 이 부분이 있죠. 요 사이에 마이너스 4분의 1하고 4분의 1이 포함되어 있다 지금 그 얘기죠. 미분계수가 마이너스인 부분입니다. 그리고 요 조건을 보면 요 정의 x가 요 구간이 간격이 2예요. 2인 정수를 두 개를 곱하면 항상 항상 0 이상이다 그 얘기죠. 항상 항상 0 이상이다 그 얘기예요. 그러면 일단 x축하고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아닌 경우 접할 수도 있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런 특별한 경우는 문제를 풀면서 한번 검토해 본다고 생각하고 시작하면 되겠습니다. 요 교점 x절편을 ABC라고 할까요? 그런데 이 지금 구간이 f-4분의 1하고 f' 4분의 1인데 요 구간이 요 마이너스인 부분, 이 마이너스인 부분은 두 개를 곱하면 간격이 만일에 2가 됐을 때, x의 범위가 됐을 때 음수인 거 두 개 곱하면 항상 플러스죠. 이 부분도 값이 플러스이기 때문에 플러스인 부분을 곱하면 항상 플러스가 만족하죠. 그럼 결국 문제는 요 플러스하고 마이너스하고 요 교차하는 요 부분이 의미가 중요한 거죠. 그 다음에 또 요 부분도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이것을 만족하려면 일단 요 구간의 정수가 플러스 마이너스 값이 교차하는 부분에 이게 정수가 이쪽에 이 점이 있다든지 이 점이 있다든지 그러면 안 되겠죠. 그러면은 이게 플러스하고 마이너스하고 곱하면 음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첫 번째는 감이지만, 감으로 생각하는 거지만 바로 b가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1하고 마이너스 4분의 1하고 4분의 1 있어야 되는데 B, C가 정수여야 됩니다. 요 넘어가는 부분 B도 C도 정수여야 된다. 그럼 B가 될 수 있는 경우는 B가 0이거나 또는 여기가 1이거나 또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이거나 또 0이거나 그 다음에 이게 0이거나 2인 경우는 0이거나 2인 경우는 그런데 이 두 경우는 간격이 지금 1인데 1이거나 2인데 요 사이에 0과 2 사이일 때 이 마이너스 값하고 플러스 값의 간격이 2가 돼서 요 간격이 2가 돼서 곱하면 음수가 될 수도 있거든요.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. 이 부분 이 부분하고 곱하게 돼서 요 간격이 2가 될 때 곱하면 또 음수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경우가 안 되는 거를 좀 간파할 수 있으면 좋고요. 그래서 B가 0이고 C가 1이고 A가 마이너스 1보다 크면 또 다른 정수가 요 사이에서 또 다른 정수가 없으면 됩니다. 그 마이너스 1이 만약에 요 바깥에 있다고 생각하면, 바깥에 있는 생각하면 요 정수일 때 값이 항상 음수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 큰 2 가면 플러스 1인데 플러스 1이 C가 돼도 0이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. 그죠? 그런데 여기가 꼭 이쪽이 된다는 보장도 없고 하기 때문에 이 B가 바로 0이고 C가 1이란 거를 간파해낼 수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. 근데 그래프를 그려보면서 확인해야죠. 또 생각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겠죠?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놓고 잘 생각하는데 이런 경우라든지 특별한 경우는 나중에 생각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그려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지금 fx를 x-a 곱하기 또 x-b 곱하기 x-c랑 놓고 요 b가 0이고 c가 1이 돼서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f' 도함수 조건대로 마이너스 4분의 1 계산하면요. 16분의 11 플러스 2분의 3 a는 마이너스 4분의 1에서 여기서 a 값이 마이너스 8분의 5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다른 조건 확인해야죠. f' 4분의 1, f' 4분의 1을 확인해 보면 이 값이 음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거 다 만족함으로 결국 a 값이 마이너스 8이 되고 fx는 x 플러스 8분의 5 x제곱 마이너스 x이고 그리고 물어보자 하는 질문 f8의 값은 483이 되겠습니다. 그래프를 그려놓고 이 조건 간격 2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BC가 정수라는 거, BC가 정수라는 거 요거를 여러분들이 찾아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.